이닝을 던지겠고요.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laughs> 이제 이범호 감독하고 양현종 선수의 여섯 개가 지금 넘어가는 상황이고, 이감, 어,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또 일, 이, 삼 회보다는 사 회, 오 회 어떤 또 양현종의 어떤 구위가 좀 떨어진다고 봤을 때
자, 볼넷으로 주자가 나갑니다.
마무리를 안 시키고 투수 교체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투수 코치가 마, 마운드 방문이 있습니다.
아, 아, 지금의 모습은 어, 야, 아, 어, 어깨를 토닥토닥하는 모습은 투수 교체를 하겠다는 어떤 그런 의도거든요.
오! 양현종 선수는 지금 아, 좀 이닝을 마치고 싶다는 표정인데,
음, 이범호 감독이 결단을 내렸어요.
아하, 결국 여기서 양현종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상당한 아쉬움을 숨기지 못하고 있는 양현종 선수고.
네. <laughs>
<laughs> 네.
이게 이범호 감독하고 양현종 선수의 나이 차가 많이, 많이 안 나잖아요.
네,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다 알죠.
맞아요.
네.
또 감독이 사실은 이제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도 대단한 어떤 모습입니다.
여전히 십오 대 십오의 동점 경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대단한 두 팀의 승부가 오늘 이렇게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서건창은 단숨에 이 루까지.